안녕하세요. 행복한 영어책 읽기 세상, 키리키리, 북큐레이터, 수진쌤입니다. 음, 제가 평소에 영어 소리를 즐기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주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 아이들이 음, 영어책을 읽는다고 했을 때, 어, 리더스나 막판스책 이런 걸 읽기 전에 어, 충분히 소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영어 동화책, 그림책을 많이 읽다 보면 음, 그 소리에 대한 민감성을 많이 키우고, 소리를 영어 소리에 대한 그런 즐거움을 정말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그 시기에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책한 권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책은 바로 Duck Duck Goose 입니다. 음. 자, 책을 한번 보면서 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Duck Duck Goose. A coyote's on the loose. Mm. Duck Duck Goose. Loose. Coyote's on the loose? What's a coyote? Oh. This picture of this title page oh where do you think they're going? Hmm what they got going Oh plunk <gasps> splash Look at this! Oh, what's this? Oh, the duck goose! A coyote's on the loose. Goose, goose, pig, and he's really, really big. Pig, pig, pop! He's going to eat us up Stop. Look at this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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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it a monster? Ah. <laughs> pop pop down There he's behind. Inside the jip, mm. ah, they're running. Mm. Push, push! No, there he is again. Let's go, ship, ship, mouse. Can we make to the house? Run, mm. hurry, mouse, mouse, Check. Hurry, hurry, <gasps> quick, quick. And cat. Mm. Up the steps onto the mat. Oh, the window's open. Climb! Climb inside. Oh, hurry, hurry. Oh, he's right behind us. <gasps> hurry! It was not a monster. It was a cute bunny. Yippee! 네, 진샘이 읽어주는 책 재밌게 들었나요? 음, 이 책에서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 소리를 즐기는 단계에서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요. 세 가지 꿀팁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음, 라이밍 워즈에 대한 부분인데요. 책을 쭉 들을 때도 느끼셨겠지만 계속해서 어떤 라임이 음, 이어지고 있죠. 닥닥 구스로 끝났으면 뒤에서 어, oh, there is on the 음. 그러면, goose. 음. 면 구스 구스 pig. 루스에서 또 구스로 가고 그다음 pig에서 어, 끝에 보면 pig으로 끝나죠. 이렇게 어, 영어 단어의 끝소리가 어, 똑같이 끝나는 그런 단어들을 rhyming w o 라고 하는데 영어에서는 이런 rhyming w o 를 아이들이 즐길 수 있게 되면 훨씬 더 소리를 즐겁게 인식할 수 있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음, rhyming w o 를 즐기기에 아주 좋은 책이면서 아이들이 간단하면서 좋아하는 책이고요. 두 번째 팁을 드리면 어, Duck 게임을 할수 있어요. 음, 수건 돌리기 같은 건데 아이들이 우리 수건 돌리기 할때 생각하시면 동그랗게 아이들이 앉아서 어, 한 명이 일어나서 그 앉아있는 친구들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치고 가면서 닥닥닥닥닥 닥닥닥닥닥 이렇게 한 명씩 지나가다가 s 어, 스를 외치는 순간 거기 있는 친구는 일어나서 어, 이술래를 음, 잡으로 뛰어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 수건 돌리기 할 때처럼 그 친구가 한 바퀴, 어, 돌아서 그 비어있는 친구 자리에 빨리 다시 앉아야지, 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떡딱굿 게임을, 음, 다가오는 할로윈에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음, 이 이야기에서 아까 보셨지만, 처음 이 책을 읽는 아이들은, 긴장도를 끝까지 이렇게 높여주시면, 요맨끝 장면이 나오기 전 타이밍에, 음, 이때 어떤 그림자로 아이들이 인식을 하기는 하지만, 이때 제일 마지막 장면이, 어, 누가, 어, 나올지, 그림자가 누구였을지, 진짜 가이어리였을지, 어, 그런 걸 추측해 보면서, 마지막 내용 추측해 보거나, 이야기를, 어, 자기가 지어보는 음, 그런 활동을 하면 아이들이 아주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정말 결론을 안 보여주고 그런 활동을 하면 아이들이 부쩍 재밌어 하고요. 그 다음에 결론을 보여주면 보통은 그림자를 봤기 때문에 에 라고 말하긴 하지만, 어, 아주 음, 귀여운 토끼가 나타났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 아주 다행스럽게 생각하면서 자신들이 생각하는 다른 이야기들을 이렇게 펼치는 음, 그런 활동을 통해서 어, 좀더 상상력을 펼치는 생각머리를 키우는 그런 활동으로 이어지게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bye bye.